안녕하세요. 오늘도 재미있는 소설책을 들고 저희가 토크를 시작하려고 왔습니다.
네, 어떤 책이죠?
네. 네, 정세랑 작가의 시선으로부터. 어떤 책이냐면요. 이 작가의 말에 써있는 걸로 대신해 보겠습니다. 이 소설은 무엇보다 20세기를 살아낸 여자들에게 바치는 21세기의 사랑이다. 더하여 한국 사회를 감아도는 따가운 혐오의 공기에 대한 긴 토로이기도 하고 늘 관심을 가지고 있는 제국주의와 생태주의에 다 있는 부분도 적지 않고 여느 때처럼 친밀감과 이해를 향해 썼다. 이렇게.
친밀감과 이해. 네, 따뜻한 책인 것 같아요, 참.
네.
그리고 이 작가님이 쓰시는 캐릭터들이 다들 그 따뜻한 정서, 친절한 정서, 아는 형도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제가 그러면 정세랑 작가님의 어떤 프로필을 읽어보겠습니다.
네.
1984년 서울에서 태어난 분이고요.
음.
엠지세대이죠. <laughs> 지금 핫한 2010년 판타스틱이라는 곳에 드림 드림 드림을 발표해서 작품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음.
2013년 이만큼 가까이로 창비 장편 소설상을 타시고요. 2017년 50 피플로 한국일보 문학상을 받았어요.
음.
소설집 옥상에서 만나요. 목소리를 드릴게요. 장편 소설로는 덧니가 보고 싶어, 지구에서 한 아뿐, 제인, 재욱, 재훈, 보건교사 안은영 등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캐릭터 이름을 그냥 소설책 제목으로 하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이번에도 이 시선으로부터가 그 눈 시선이 아니라 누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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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선.
심시선이라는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음. 네. S가 3개나 있어요.
SSS?
<laughs> 네.
<laughs> 그러네요. 네.
맞습니다. 네.
발가락, 이 책 뭐야?
네. 이 책 정세랑의 장편 소설인데 내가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시선 가족들의 하와이에서 시선하기. 네.
시선하기? 시선하기 보기? 하와이에서 보기?
그게 아니라 이 하와이에 가서 시선 할머니로부터 느낀 영감을 다시 내면화시키는 뭐 요런 거를 했다고나 할까? 그런 느낌이야.
하와이에서 세레모니를 하는 거죠.
그쵸.
저는 이제 모계 가족의 독특한 추모 이벤트.
어, 음. 아,
하와이에서 펼쳐지는, 네, 입니다.
네. 하와이 가고 싶다.
<laughs>
<laughs> 아, 이 책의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하와이 가고 싶게 만들어요.
그러네요. 네.
네. 코로나도 정리되면 모두 모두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우리가 등장인물 소개를 좀 하면서 스토리를 전반적으로 좀 훑어볼까요?
음, 왜냐하면 등장인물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고 다 이 특별한 직업들을 갖고 있으니까 얘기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어, 그, 네. 음. 그리고 재밌는 게 이렇게 가계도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가계도를 보면서 우리 그냥 캐릭터 얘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심시선 가계도.
음,
일단 심시선 할머니부터 훑어볼까요? 어떤 분이죠?
네.
심시선 할머니?
심신 할머니는 대충 연도수는 나오지 않았는데 한 1930년대 정도 태어나신 분 같아요. 왜냐하면 2000년대 이제 오셔서 돌아가셨으니까 그렇게 오래 사셨다고 치면 그렇죠.
80세 정도 사신 것 같고, 네, 그랬으면,
그래서 이제 그때 태어나셨는데 그때는 이제 일제시대 때문에 학대를 많이 받던 시대였으니까 우리가 하와이로 사진 결혼을 떠나십니다.
네.
음,
하와이로 이제 이민 아닌 이민을 가서 세탁소에서 노동자로 사시다가 우연히 독일의 되게 유명한 마티아스 마우어라는 화가의 그 눈에 들은 거예요.
음, 음. 아까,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우연히 마티아스 마우어가 자동차가 고장나서 막 이제 낑낑대고 있을 때 우리 심시선 선생님이 다가갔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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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갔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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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정비소를 아는데 태워드릴까요? 했는데 알고 봤더니 심시선도 화가가 꿈이었고, 그래서 너 그림 잘 그린다?
음, 그렇죠. 어,
너 뒤셀도르프로 올래?
음,
내가 너 교육시켜줄게. 해가지고 대가의 밑에서 교육을 받게 되는, 어떻게 되면 좋은 기회인데 이 마티아스 마우어가 좀 마초고 이상해.
음, 근데, 어, 음.
그쵸?
근데 영향력은 너무 커.
네네네.
독일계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어.
네. 그래가지고 밑에서 이래라 저래라 듣는 요즘 말로는 가스라이팅을 당하신 거죠.
응. 가스라이팅 당하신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이 여기서부터 만약에 그냥 일반 사람이었으면 뭐 그런 식으로 독일에서 흐지부지 이렇게 됐을 수도 있었는데 이분은 자기의 내재된 그 마음을 키우기 위해서 꼭 참고 독일에서 미술 수업을 끝까지 해냅니다.
네, 미술가가 됐고 화가가 됐고 또 굉장히 또 인정을 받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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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마티아스 마우어가 자꾸 이렇게 짓누르잖아.
음, 음,
근데 이를 어떻게 알아주는 요제프 리라는 남자를 만납니다.
음. 네. 이분도 뭐 말레이 반도 쪽에서 뭐 사업을 하시는 걸 물려받아서 있다는데 약간 동양계가 섞인 것 같아요.
이분도 네네.
중국계인지 모르겠지만 외모에 대한 표현이 거의 책에 나오질 않아서 저희가 굉장히 상상을 많이 해야 되는 책이에요.
네네. 안아서. 네.
예.
그래서 둘이 이제 마티아스 마우어의 어떤 손아귀에서 벗어나는데 마티아스 마우어가 자살을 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요.
자살을 하면서 유산으로 심시선한테 다 준 거야.
음,
그러니까 거기 독일 미디어에서는 심시선 때문에 죽었다.
음, 음,
그러면서 사람들은 심시선이 죽였다. 이런 식으로 이제 소문이 나면서 독일에서 있을 수 없는 지경이 됩니다.
음. 없는. 네, 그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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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됩니다.
그래서 요제프 리와 파리에 갔다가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는 게 되죠. 네.
그런데 이제 심시선 할머니가 화가님이 돌아오셔가지고 아, 내가 이제 그림을 계속 그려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을 하시다가 글을 쓰게 돼요.
음.
그 이제 더 이상 그림 그리지 않고 글과 인터뷰랑 뭐 이런 쪽으로, 그러니까 어쨌든 예술가의 길이긴 하죠.
셀럽이 되신 거죠. 책을 한 20 몇 권 내셨다 하니까.
예술 그치, 예, 예술가의 길을 걸으면서 이제 요제프리는 사실은 그 마티어스 마우어라는 공공의 적이 있을 때는 둘이 한 팀으로 굉장히 돈독했는데 한국에 와서 한 10년 살다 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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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유, 한국에서 적응을 못한 거죠. 말도 안 되지.
그러니까 음
그렇죠. 뭔가 여건이 없잖아요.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다른 분이랑 결혼을 했다고 들었죠.
그러니까
네.
네네. 그래.
뭐, 흔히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음 그러면 근데 이제 그래서 세 명의 아이를 낳으셨어요.
그럼 우리 이제 딸, 아들, 음, 음,
그래서 첫째는 이명해, 둘째는 신명은, 셋째는 이명준.
음, 음, 음,
이 신명은은 원래 이씨였는데 그 아빠도 독일로 돌아가고 뭐 이러면서 내가 꼭 뭐 이렇게 이씨로 살 필요가 있어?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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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심으로 바꾸셔서 신명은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심시선은 요제프리가 돌아가고 홍낙환이라는 이제 광고 쪽에 있는 사람하고 알게 돼가지고
되게 호탕하고 재밌고 유쾌하신 분이죠, 성격이.
그렇죠. 네.
어, 개가 하셨어요, 개가.
그래서 다시 재혼을, 그래서 세 명의 남자가 있다.
음,
뭐 이제 언론에서는 이렇게 얘기하셔 세 번째 남자 홍낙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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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홍낙환은 전에 이제 조말이라는 분하고 이제 결혼을 해서 애가 홍경아라는 분이 있었어요.
네,
근데 이제 홍경아 씨가 전혀 심시선과 아무 관계도 없는 그런 딸이었는데 이 홍낙환 조마리는 유학 보내고 홍낙환이 죽어버리는 바람에 이 집에 네 명의 자녀가 된 거죠.
음, 음, 네. 네. 그래서 결국 심시선의 자제분은 4명으로 이제 말할 수 있고요.
음, 음, 음,
그런데 정말 피가 한 방울도 섞이지 않는 홍경아와 제 이야기가 잘 맞았던.
음. 아, 또 커피를 너무 맛있게 먹고, 어, 음.
음. 네, 커피도 너무 맛있게 먹고, 그래서 잘 통했던, 그래서 전혀 뭐, 이렇게 계모에 대해서 자기는 다르게 생각하게 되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굉장히 이제 그 차별하지 않고 잘 키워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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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이 네 명의 자녀가 또 그 3세대, 예.
네, 그렇죠. 손자, 손녀도 있습니다.
손자, 손녀가 또 나옵니다.
음,
그 첫 번째 딸, 이명의 딸 두 명, 박화수, 박지수.
음, 박지수가 있고요.
또 이명준의 딸 이우윤이 있고 또 홍경아와 정복은.
딸 이우윤이 있고 그다음에
아, 이분 또 곤충학자신데 된장 잠자리 쫓아다니시는 분이에요.
네, 네,
결혼하셔가지고 정규림과 정혜림.
네. 그래서 이런 이제 그런 가족들이 다 같이 할머니가 살았던 하와이에 가서 이제 돌아가신 지 10주년이 되는 그 제사, 그 세레모니를 하기 위해서 하와이로 갑니다.
어, 음, 음, 음. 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총 이벤트의 주최자는 명혜, 큰 딸인데요.
첫째 딸. 음,
큰 딸이 이런 미션을 줘요. 너희들이 하와이에서 이제 지내면서 할머니와 어울리는 경험, 내지는 할머니에게 바치고 싶은 무언가를 가져와서 우리 제사를 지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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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션. <laughs> 그쵸? 무슨 예능 프로 같아요.
<laughs>
여행 중 뭔가 인상적인 거 가져와서 할머니한테 보여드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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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느낌입니다.
음, 음.
그래서 하와이로 다 같이 떠나게 되죠.
네.
음,
그래서 이제 이 수많은 캐릭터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캐릭터 누구시라고요?
음. 저는 박지수 마음에 들었고요.
어, 어,
그 다음에 홍경아가 홍경아가 좀 약간 호탕하고 따뜻하고 이런 캐릭터가 마음에 들었어요.
홍경아. 아, 음, 음, 예. 어, 아, 저는 이우윤.
어떤 캐릭터가 좋았어요? 음, 음,
이우윤 이 캐릭터가 셋째 아들 그 이명준 씨는 그러니까 복원, 그림 복원하는 직업을 갖고 있고, 엄마는 직업은 없지만 책을 굉장히 많이 읽는, 예, 그런 엄마를 뒀는데, 어렸을 때부터 많이 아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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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항상 이 부부가 아이가 하루만 더 살아줬으면 이런 기분으로 아슬아슬하게 키운 딸이었는데, 예, 할머니 닮아서 미술에 재능이 있어요.
음, 네. 아하, 네네네.
재능이 있어가지고,
네.
미국으로 유학을 갔는데, 거기서 괴물 만드는 creature designer가 됩니다.
음, 음. 그러니까 할머니를 많이 닮았네요. 그쵸?
음,
왜냐면 또 이런 그 미술에 조예가 깊고 재능을 물려받았어요.
음, 음.
네.
예. 그리고 이제 그 자기 정신 세계가 확실하고, 어, 그 할머니가 어려운 이 현대 사회를 살았지만 자기를 지키는 능력이 굉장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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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몸이 약해가지고 하와이에서 그걸 배웁니다.
음,
뭐죠? 이렇게 서핑.
아, 서핑. 응.
네. 서핑을 배우죠.
서핑을 배우는데 너무 힘들게 배워.
어. 네네. 근데 저도 서핑을 해봤는데 이게 팔 힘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음.
이렇게, 이렇게 일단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해치고. 이게, 어, 어.
해치고 가는 게 뿐만 아니라 서 있어야 되잖아, 거기.
서 있는 거 오히려 쉬워요. 그거는 이제 가면 물에 그냥 서 있으면 되는데 거기까지 가서 서 있는 게 힘든 거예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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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팔 힘이 없어서. 어쨌든 나중에 성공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 가족들이 어떤 물건들 선물을 가져왔는지 쫙 정리를 해볼까요?
선물을 갖고 왔는지. 갖고 왔나? 네.
음,
그 첫 번째 손녀딸, 박화수.
음,
별로 우리가 생각할 적에는 그렇게 특별한 캐릭터는 아니라고 생각했지만 굉장히 화려한 이벤트를 <laughs> 마련했어요.
음. 네네. 본인이 팬케이크를 굉장히 맛있게 먹는 집이 있었는데 여기 팬케이크 가루는 파나요?
음, 음,
그랬더니 가루 안 팔아? 아, 그럼 좀 오시죠? 해서 팬케이크 <laughs> 트럭이 왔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팬케이크 트럭이 와서 이동식 조리대가 와서 이제 막 반죽을 하고 그러니까 제사상에 놓인 그거 물 음식을 가져오는 게 아니라 그 가게가 왔어요.
음, 음, 음. 제사상에. 음,
그러니까 뭔 난리야 이게 이렇게 된 거죠.
음, 네.
그래서 첫 번째 그 박화수, 아, 헷갈려요.
음, 화학, 아, 하수. 네.
박화수는 손녀딸은 이렇게 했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사위, 박태호.
사위. 음, 음,
박태호는 자기도 기장이었는데 여기에 거기서 이제 동료들을 만나요.
음, 음.
동료들을 만나 동료들한테 야, 조언 좀 구하자. 여기 좀 특별한 게 뭐가 있을까? 그랬더니 뭐긴 뭐야, 도넛이지.
네, 말라사다 도너츠를 가져오는데 말라사다 도너츠 찾아봤더니 실제로 있는 가격은 핫한 곳 맞더라고요.
<laughs> 음, 음,
근데 이거는 포인트가 반드시 뜨거울 때 앙 물어야 돼요.
어, 아,
그래가지고 이 아빠가 완전 자전거를 타가지고 바로 뜨거운 거를 가져왔어요.
음.
그래서 먹어 먹어 먹어. 그래서 아, 왜 지금 먹어?
그래서
먹었더니 너무 맛있어.
표현을 이렇게 하셨어요.
네.
사탕수수 산지라서 그런지 표면의 설탕이 설탕이 아니라 무슨 마법의 가루 같아.
그쵸. 네.
근데 이제 이게 시간이 지나면 그냥 딱딱해진다는 거.
그쵸. 네. 그 다음에 아들 명준이는 미술관의 어떤 분간 스팔링 하우스에 가서 블록탑을 만들었는데 이거는 해양 쓰레기로 만들었다고 하는 또 의미 있는 물건이었다고 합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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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리고 명은 둘째 딸은 레우아 꽃에 어떤 잘 말린 레우아 꽃을 바쳤고요.
음, 음,
등산화 밑창에 끼어있던 작은 화산석 자갈을 올렸다고 해요.
음. 이분은 이제 발굴하는 그런 직업을 갖고 있으니까 이런 게 또 눈에 잘 보였겠죠. 네. 그다음, 며느리 난정, 우윤이 엄마.
그리고 며느리, 네. 난정이는 박물관에서 만들어 온 레이 목걸이와 서점에서 사온 하와이 배경 소설 한 권을 놓았다고 합니다.
네.
네. 또 누가 있죠?
음, 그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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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우리 우윤이는 자기가 그 바닷물에서
서핑하는 걸.
서핑하는 때 딱 성공한 날이 있었어요.
네.
그 성공했던 바다 거품을 가져왔어요.
역시 우윤이. 예, 마음에 들어요.
네네. 네네.
<laughs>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상원이는 이제 누구죠?
어, 음.
상원이?
오상원은 박화수의 남편입니다.
아, 박하수의 남편은 그냥 과일 사왔어요.
아, 아,
노멀하게. 네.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홍경아, 을부딸이라고 해야 되나요?
홍경아? 응, 응.
네.
어, 그렇죠.
그쵸.
응, 음,
홍경아는 커피. 엄마랑 같이 막 토크하면서 마셨던 커피를 가져왔습니다.
음.
네.
네, 코나커피.
네.
어,
그리고 이제 경아의 아들인 규림이는 할머니 이름을 붙인 산호 5개가
음, 음.
타히티 바다에 어떤 심었다는 증서. 복잡해요.
<laughs>
본인이 그렇게 심고 나서 증서를 어디서 또 가져왔어요.
아,
요즘 애들이라 복잡한 걸 잘했네요.
음.
그렇죠?
<laughs> 잘했네요.
그 다음에 지수.
음,
지수는 프로젝터를 설치해가지고 무지개 사진 있잖아요.
음. 어,
하와이 가면 무지개지요. 그렇죠?
무지개죠, 무지개죠.
무지개 사진들을 쏘았습니다.
네.
그리고 맨 마지막 압권.
음, 음, 음.
큰딸 명혜는 뭐랬죠?
훌라춤을 쳐댔습니다.
네, 훌라춤을 진짜 엄마에게 뭔가 말하듯이
<laughs> 어. 여기 그렇게 써 있어요.
네, 쳐냈다.
언어의 춤이었다. 막.
언어에 가까운 춤이라는 것을 보는 사람들도 느낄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진짜 그 할머니 엄마를 위해서 이렇게 따뜻한 추모 이벤트를 하는 게 이 소설의 메인 스토리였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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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좀 정리해봤어요.
네.
네, 발가락 어땠나요, 이 책?
하와이에 가고 싶다. 음, <laughs>
저는 약간 소설을 읽을 때 현실에서 일어나지 않는 센세이션한 어떤 이벤트나 이런 사건을 좀 기대하는데 이 책은 정말 무미담백 그 자체입니다.
음, 음, 음,
그런 게 없습니다.
음, 음,
혹시나 이런 좀 그 사건 위주의 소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책을 보고 실망하실 수도 있어요.
음.
하지만 이 책은 약간 나물 무침?
맞아요, 맞아요.
음식으로 말하면 약간 그 뭐랄까요?
오, 어,
그 이렇게 나물 시금치 무침 뭐 이런 느낌의 담백하고 건강한 그런 맛입니다.
시금치 무치고, 고춧가루 안 들어간, 어, 멘트 좋은데요?
<laughs> 그래요?
네.
그러면 저희는 또 건강한 책 읽기로 돌아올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